파이널보스가 브리더스컵 이 세 챔피언 향해 결승선을 먼저 통과합니다. 파이널보스 최범현 기수와 함께 육 번마 파이널보스가 제이십 회 코리안더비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칠 번마 파이널보스가 종반 보스로 등극을 합니다.
네, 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팬들의 큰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파이널보스의 은퇴식을 이곳 시상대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많은 경마팬 여러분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먼저 오늘 행사를 위해서 참석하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마주협회 백국인 경마분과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 김창만 협회장께서도 참석하셨고요. 서울조교사협회 서인석 부협회장님 자리 빛내주고 계십니다. 또 지용철 조교사, 문세영 기수, 김선식 마주, 네, 세 분 오셨고요. 또 한국마사회 김종국 경마운영본부장님, 그리고 양철석 경마처장님께서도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인 파이널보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파이널보스 이제 경주로를 떠나게 됐습니다. 파이널보스는 최강 이 세마를 가리는 브리더스컵에서 우승을 하면서 그때부터 촉망받는 이 세로 각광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굵직한 대상 경주 위주로 엘리트 코스를 밟아오다 삼 세 때의 코리안 더비에서 우승까지 하면서 국산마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우수마입니다. 이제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여섯 살의 나이로 고향인 제주로 돌아가서 김선식 마주이자 생산자의 목장인, 목장인 세남 목장에서 씨수말로 이제 활동을 하기, 하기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 조용, 지용철 조교사에게는 지금 이 순간에 이어서 코리안 더비 우승을 안겨준 특별한 말이 되겠고요. 또 김선식 마주에게는 자가 생산한 이 뜻깊은 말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늘 파이널보스와 고별 행진에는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팔 일 세계일보배에서 함께 우승을 차지한 문세영 기수가 오늘 고별 행진을 함께 할 예정이니까요. 경마팬 여러분 많은 박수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기념품 전달 그리고 꽃다발 함께 드리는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널보스의 김선식 마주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한국마사회 김종국 경마개최위원장께서 기념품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념품은 금 열여덟 돈의 행운의 열쇠입니다. 우수 경주마 파이널보스 은퇴 기념 마주 김선식, 이천이십 년 이월 십육일 한국마사회장 김낙순 대독.
네, 정말 뜻깊을 것 같습니다. 약 사 년 동안 경마장에서 활동했던 파이널보스. 네, 양철석 경마처장께서 꽃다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널보스의 은퇴가 아쉬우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 고별 행진 때 큰 박수로 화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축하해줄 분들이 계신데요. 서울 마주협회 백국인 경마분과위원장 그리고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 김창만 협회장께서 또 꽃다발을 준비를 하셨습니다. 네, 데뷔 후 육 연승 행진까지 이어가던 이천십육 년 십칠 년의 파이널보스의 전성기가 떠오릅니다. 네, 마주로서 정말 뜻깊은 자리일 것 같습니다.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이어서 서울조교사협회 서인석 부협회장 그리고 지용철 조교사 문세영 기수께서도 김선식 마주에게 꽃다발을 차례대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서인석 부협회장 그리고 지용철 조교사, 네, 정말 많은 시간을 함께했던 두 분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세영 기수도 꽃다발을 건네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시상대에 함께해 주신 오늘 경주마 파이널보스의 은퇴식에 함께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서 고객 여러분의 따뜻한 성원에 보답하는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눈 오는 날 참 춥기도 하지만 뜻깊은 은퇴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동 인사. 네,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플래카드 걷어주시고요. 이상으로 파이널보스 은퇴식 공식 행사를 모두 마치고요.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파이널보스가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 고별 행진을 하겠습니다. 네, 관계자 여러분께서는 경주로를 바라봐 주시고요. 오늘 고별 행진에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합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서울 경마공원 힘차게 질주했던 우수 경주마 파이널보스가 결승 직선주로에서 경마팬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드립니다. 네, 파이널보스의 은퇴가 아쉬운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큰 박수로 행진을 할 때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문세영 기수 대상경주 세계일보부에서 함께 우승을 했던 문세영 기수가 파이널보스에 기승을 해서 오늘 고별 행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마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파이널보스가 고향인 제주로 돌아가서 씨수말로 활동하는 모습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삼월 삼십일 매니피의 자마로 태어난 파이널보스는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구일 데뷔를 해서 이천십구 년 유월 이일까지 약 사 년 팔 개월 동안 통산 이십일 전 구 승과 또 승률 사십이 점 구 퍼센트를 달성하면서 우리 경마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오월 십사일 코리안더비 경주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외에도 대상경주 삼 회 우승을 차지하면서 총 네 번의 대상경주 우승을 기록을 했는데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문세영 기수와 함께 경주로를 마지막으로 달리는 파이널보스, 씨수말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여섯 살의 나이로 경주로를 떠나지만 경마팬 여러분 마음속에 파이널보스가 영원히 기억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경마팬 여러분 마지막으로 큰 박수로 오늘 파이널보스의 은퇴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파이널보스를 사랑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은퇴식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